안녕하십니까. 전국민이 노래하는 그날까지 화요일엔 화요.
화요.
오, 잘하는데.
아,
아, 오늘은 최초로 어, 저희 화요 라이브를 또 보시고 어, 아, 최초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본인이 아, 내가 노래 하나 끝장나게 잘한다
아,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
라는 패기로 화요 라이브를 노크해 주신 자기 소개와 어떤 노래를 불러주실 건지 해주시면 됩니다. 귀걸이 진짜예요?
아, 네, 진짜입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김해 인제대학교에 재학 중인 신문방송학과 일 학번 박광호라고 하고 트위치에서 이제 스트리머로 팡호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적 가수님의 빨래라는 곡입니다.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빨래를 해야겠어요. 오후엔 비가 올까요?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. 괜찮아요. 뭐라도 해야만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나을까 싶어요. 잠시라도 모두 잊을 수 있을지 몰라요. 그게 참 마음처럼 쉽지가 않아서, 그게 참 말처럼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? 그대가 날 떠난 건지 내가 그댈 떠난 건지 일부러 기억을 흔들어 뒤섞어도 그새 또 앙금이 가라앉듯 다시금 선명해져요. 잠시라도 모두 잊을 수 있을까 했는데 음, 그게 참 마음처럼 쉽지가 않아서, 그게 참 말처럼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?
뒤집혀버린 마음이 사랑을 쏟아내도록, 그래서 아무것도 남김없이 비워내도록 난 이를 앙다물고 버텨야 했죠. 하지만 여태 내 가슴 속에 후회, 그게 참 말처럼 쉽게 되지가 않아서 무너진 가슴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? 빨래를 해야겠어요. 오후엔 비가 올까요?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날씨가 지금 상당히 추운 상태인데도 아, 뭐가 텐션이 확 끌어올라서 추위를 잘 못 느끼겠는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진짜 노래 굉장히 잘하는 여자애가 한 명 있는데 진짜 너무 추천해 주고 싶습니다. 어, 인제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십칠학번 나유리 양. 어, 다음에 여기 나와야 된다, 알지?
다시 일어설 수
전국민이 노래하는 그날까지 화요일은 화요.
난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오, 바이바이.
어떻게 해야만 할까요? 뒤집혀버린 마음이 사랑을 쏟아내도록, 그래서 아무것도 남김없이 비워내도록.